다들 당신 얘기만 하고 있어요. 우리 페스티벌 무대 뒤에서 좀 봐요. 다음을 좀 얘기해보죠.
네. 힘내요, 엘리. 이따 봐요.
그러니까 오토바이에 wingsuit를 입고 화물 수송선에 탄 사람이었다는 거죠? 제대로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. 아무튼 확인차 고향 친구들한테 문자를 보내볼게요. 아, 그리고 슈퍼스타 당신한테는 커다란 별 이모티콘을 붙여드릴게요. 그럼 좋았어. 보냈어요. 자, 그럼 이제 푸파이터 노래나 들어볼까요?
기술 점수를 획득했습니다. 여기서는 기술 점수를 사용하여 혜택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. 각 자동차에는 특별한 보너스를 제공하는 고유 세트가 있습니다. 보유한 모든 자동차에서 기술 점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400m 전방에서 우회전하세요.